안녕하세요, 포도아마입니다. 오늘은 투자 초보 양집사 멍집사분들이 자주 헷갈려하는 시가총액과 유동성의 관계를 쉽게 풀어볼게요. 왜 어떤 주식은 거래가 활발한데 어떤 건 조용하지? 그 이유를 알면 시장 흐름이 한층 더 선명해져요. 일. 시장 전체의 맥을 잡기. 투자할 땐 기업의 실적만 보는 게 아니라 시가총액과 유동성도 같이 봐야 해요. 시가총액은 기업의 몸집 크기, 유동성은 얼마나 쉽게 사고팔 수 있느냐예요. 이 둘을 함께 보면 불필요한 리스크를 피하기 쉬워요. 이. 시가총액이란 공식은 간단해요. 주가에 주식수를 곱하면 돼요. 즉, 시장이 매긴 그 기업의 전체 가치죠. 대형주는 정보도 많고 거래도 활발하지만 크다고 무조건 안전하진 않아요. 먼저 시가총액으로 기업의 규모부터 파악해보세요. 삼. 유동성이란 유동성은 얼마나 빨리 사고팔 수 있나를 뜻해요. 거래가 활발하면 유동성이 높고 조용하면 매도할 때 가격이 휙 움직일 수도 있어요. 요즘 시장에선 유동성 리스크가 중요한 이슈예요. 사. 시가총액과 유동성의 관계. 보통 시가총액이 큰 기업일수록 유동성도 높아요. 투자자도 많고 정보도 많으니까요. 하지만 대형주라고 항상 유동성이 높은 건 아니에요. 그래서 규모만 보지 말고 거래 흐름까지 같이 봐야 해요. 오. 흔한 오해. 크면 안정적이다는 생각, 꼭 그렇진 않아요. 유동성이 너무 높으면 단기 테마주일 수도 있고 규모는 큰데 거래가 적으면 오히려 팔기 어려워요. 두 지표를 함께 보며 왜 활발한가를 생각해보세요. 육. 투자자가 기억해야 할 핵심. 정리하면 시가총액은 규모, 유동성은 거래의 흐름이에요. 둘을 함께 보면 기업을 더 정확히 판단할 수 있죠. 초보 투자자라면 이 종목은 크고 거래도 원활한가? 그 질문 하나만 기억해도 충분해요. 여러분은 투자할 때 어떤 지표를 더 먼저 보시나요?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.
여기까지 끝.